얼마 전 한 대형 네트워크 의원에서 간호사가 의사 행세를 하며 무면허 시술을 했다는 의혹이 불거져 논란이 된 가운데 또 다른 유명 네트워크 의원에서도 비슷한 의혹이 제기돼 파장이 예상된다. 의료계에 따르면 최근 한 의사 커뮤니티 게시판에 유명 네트워크 의원에서 간호조무사를 의사로 둔갑시켜 제모 등 미용시술이 불법으로 자행됐다는 글이 올라왔다. 또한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환자가 문제 삼을 것을 우려해 병원 측에서 환불해주고 수습하려고 했다는 폭로도 이어졌다. 이 같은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되고 있는 곳은 피부 미용시술로 잘 알려진 지유 클리닉이다. 지유 클리닉에 대한 폭로가 알려지면서 이를 접한 이들 중에는 놀라움을 표하는 경우도 있는 반면 한번 사단날 것 같더라며 예상했다는 반응도 눈에 띈다. 지유 클리닉 강남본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기범 원장은 미용의료 정보 플랫폼 강남언니의 공동 창업자이기도 하다. 그런데 환자들이 의료기관을 이용하기에 앞서 후기 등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곳을 찾거나 정보를 얻기 위해 이용하는 강남언니의 공동 창업자가 운영하는 곳에서 간호조무사를 의사로 둔갑시켜 미용시술이 시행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더욱 충격을 주고 있다. 한 의료계 관계자는 피부 미용 의료시장이 과도한 경쟁으로 다들 힘들다고 하지만 간호조무사에게 불법으로 미용시술을 시켰다면 이건 큰 문제라며 사실 여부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꼬집었다. 이에 대해 지유 클리닉 관계자는 당연히 사실이 아니다라며 해당 글이 올라온 후 대표원장이 커뮤니티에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안다. 그리고 고소장을 제출할 예정이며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등에 대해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현재 피부 미용 의료시장은 녹록지 않은 상황이다. 필수 의료에서 떨어져 미용 의료로 몰리면서 과도한 경쟁과 포화 상태에서 가격 덤핑마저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마저도 어려워지자 무면허 불법 시술은 물론 병원 간 고발마저 난무하고 있다는 게 의료계의 시각이다. 실제 얼마 전 스노우 의원과 톤즈 의원이 서로 불법 과대 광고를 했다며 민원 등 고발이 이어지기도 했다. 포화 상태인 피부 미용 의료시장에서 과도한 경쟁이 불러온 결과라 할 수 있다. 또한 간호사가 의사 행세를 하며 무면허 시술을 해왔다는 의혹이 제기돼 소속 의사와 간호사 등이 의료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톡스앤필 대전 둔산점의 사례 역시 과도한 경쟁과 덤핑이 낳은 결과라는 지적이다. 도를 넘은 출혈 경쟁과 덤핑으로 시술 가격이 싸지면서 환자가 늘어나 의사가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 의사의 급여가 높아 불법인 줄 알면서도 간호사나 간호조무사에게 시술을 시키는 상황까지 왔다는 것이다. 스노우 의원과 톤즈 의원의 격돌과 톡스앤필 대전 둔산점에 이어 지유 클리닉의 무면허, 불법 시술 의혹까지 모두가 현재의 피부 미용 의료시장의 현주소를 다시 한번 실감케 하고 있다. 또 다른 의료계 관계자는 피부 미용 의료시장의 과도한 경쟁과 덤핑은 어제 오늘만의 문제는 아니다라고 지적하며 그러나 아무리 힘들어도 불법 시술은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 당장의 이익을 위해 의료계를 좀먹는 행위는 근절되어야 한다고 격양된 반응을 보였다.